후드를 하는 방법입니다. 후드는 끼워박기식으로 할 거예요. 그래서 뭐 끈을 넣고 싶으신 분은 지금 끈 작업을 하시면 돼요. 후드 끈 넣으시면 되고요. 그냥 뭐 작업하실 분은 작업하시면 됩니다. 후드 끈 넣는 거는 따로 포스팅을 안 하고요. 그냥 좀 응용하실 분은 지금 끈 넣고 뭐 작업하시면 되고요. 예, 그리고 이제 패턴에 보면 요 부분에 뭐가 체크되어 있는 부분에 있어요. 이 패턴에 이걸 그려놨을 거예요. 뭐 이건 그리지 않았어요. 이건 제가 그 시접 표시한 거거든요. 여기 체크는 꼭 해주시고요. 박음질을 어디까지 하시냐면 여기까지 해서 싹 다 안감과 겉감을 다 연결을 할 거예요. 그리고 여기는 큰 창구멍이 될 거거든요. 이걸 뒤집어야 돼요. 그래서 자, 겉과 겉을 이렇게 마주 보게 하시고, 예, 이렇게 쭉 시접을 1cm에서 끝까지 박음질을 해주세요. 예, 보이시죠? 검은색 이렇게 쭉, 쭉쭉 해서 겉과 겉을 마주치고 맞대고 후드 안감과 겉감을 쭉 박음질을 해줍니다. 예, 겉과 겉을 맞대서 후드를 이렇게 박음질을 해줬습니다. 좀 특이하죠? 이거 한 번도 끼워밖에 안 하시면 이게 뭔가 싶으실 거예요. 그래서 이제 가위바과 잘라주는 부분을 알려드릴게요. 곡선이 좀 강한 이런 웨이브진 부분은요, 가위밥을 내주시면 되게 잘 넘어가져요. 홈패션 하신 분도 다 이런 거는 해보셨을 것 같아요. 옷에도 똑같으니까 이렇게 후드 곡선 격하게 준 부분은 이렇게 다 가위밥을 일일이 내주시고, 이 꺾이는 부분은 이렇게 좀 잘라주시면 이쁘게 좀 넘어가요. 그리고 여기 반대편도 똑같이 해주시고, 그 다음에 이건 자, 여기도 그 다음에 잘라준 부분, 이 부분을 자, 보이시죠? 시접 조금 남겨주시고 이렇게 잘라줍니다. 잘라주고 이 모서리 부분 있죠? 만나는 지점 여기를 가위밥을 내주세요. 너무 자르면 안 되고 이렇게 가위밥 내주시고, 예, 여기 이렇게 되고, 예, 여기 반대편 똑같이 해주시고요. 예, 이걸 다 반대쪽도 이렇게 다 잘라주고 했고요. 이제 뒤집으시면 됩니다. 뒤집으시면 예, 기역자로 이렇게 생기는 걸 생기죠? 예, 여기 뒤집어 주시면요. 창구멍이 크죠? 예, 다 됐습니다. 그리고 나서 이제 요 창구멍 큰 걸 움직이지 말라고 요 고정박음 쫙 해주시면 되고요. 요 부분은 이렇게 핀셋으로 잘 빼주시면서, 어이, 찢어질 뻔했네. 이때 여밈식으로 하실 분들 미리 이때쯤에 그거 해주세요. 스프링 단추 같은 거나 뭐 도트 여기다 이렇게 박음질 하셔도 되고, 아니면 단추 구멍 내서 단추를 다셔도 되고, 여러 응용을 하시면 됩니다. 이 부분, 이때 해주시면 돼요. 저는 그냥 귀찮아서 패스. 근데 해주는 게 좀 옷이 있어 보이더라고요. 스프링 도트나 가시 도트나 뭐 단추 구멍 내서 반대편에 단추 달거나 뭐 모양 내시면 되고, 아니면 뭐 그냥 단추만 이렇게 다셔도 이쁘거든요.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이 부분을 이렇게 쭉 박음질해서 움직이지 말게 하고, 이 부분을 이제 겉감에 달아주시면 되는 거예요. 이 후드를 그냥. 그러니까 얘는 없죠? 시접이 날라갔으니까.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이제 겉감에 달아주시고, 그 다음에 안감 화폭을 하면 되겠어. 이게 끼워박기식이라서, 예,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